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퇴근하고 샌드위치 먹고 싶어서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먹고 남아있던 파스트라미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소스부터 좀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마요네즈. 소스는 한 면만 바를 거라서 조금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마요네즈에 홀그린, 꿀, 이 정도? 조금만 만들어. 마요네즈 더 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주 맛있게 익었어. 이거 빵은 블랑제리코 빵이에요. 빵이 안 녹았네. 여기에 이제 샌드위치 재료만 쌓으면 끝이에요. 한쪽에 이 소스를 바르고 골고루 발라줘야 한 입 먹을 때마다 맛있습니다. 바질 페스토, 이제 남아있던 에멘탈 치즈. 오늘은 두 장만 쓸까?
저어서 이렇게 발라주고.
크림빵님이 샌드위치 쓴 거 봤는데 여기 위에 꿀을 뿌려주면 맛있다 그래서 뿌렸더니 엄청 맛있더라고. 참 많이 안 먹어. 이거는 욕만 가득. <clears throat> 얘는 많이 넣어도 안 짜니까 많이 넣어도 돼. 꿀 묻었다.
이렇게 교차해서 얹어주면 됩니다. 안 다치죠? 이럴 땐 빵 뚜껑을 잘라요. 잘라서 얹어줘요. 항상 안 다칩니다. <laughs> 이렇게 욕망의 파스트라미 샌드위치 완성! 짠! 짠! 진짜 맛있어. 완벽한 조합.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퇴근길에 샌드위치 먹고 싶어서 준비했어요. 치아바타 맛있게 구워왔고 오늘은 당근라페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유튜브에서 여기에 땅콩버터를 같이 넣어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콩 많이 못 먹어서 땅콩버터 너무 많이 발랐나? <laughs> 치즈 2장 잘 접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사각 잠봉 이걸로 써볼 거예요. 이거는 컬리에서 주문한 거고 당근라페도 컬리에서 주문했어요. 이거는 한 장씩만 해볼까? 한 두 장 이렇게 겹쳐가지고 루꼴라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이것도 써야 되거든요.
오, 4장, 단 4장. 이렇게 올려주고요. 샌드위치 이렇게 썰어서 올려야겠다. 뒤로. 짠! 엄청 예쁜데? 와우! 짠! 를 후추에 뿌려주세요. 짠! 완성! 맛있겠다. 짠! 진짜 맛있다. 땅콩버터가 진짜 맛있네. 같이 먹으니까. 안녕. 귀여운 접시 하나 샀어요. 완충지도 엄청 많던데. 귀엽죠? 피넛 볼. 귀여워. 오늘 아침은 사과랑 땅콩버터 같이 해서 아주 간단하게 커피랑 먹을 거예요. 접시 이름이 피넛 플레이트인데 진짜 땅콩 모양이야. <laughs> 땅콩버터 이거 하고, 이거는 엄마가 아침에 반개 먹고 남겨놓으신 사과. 이 작은 칼 남자친구 집에서 훔쳐왔어요.
<laughs> 귀여워. 이거는 먹을 때마다 조금 잘 섞어서 짠! 닦아주고 이렇게 커피랑 같이 먹을게요. 뭔가 아쉬워서 그릭 요거트 조금만 덜어서 같이 먹을게요. 요거트는 이 정도? 조금만 덜어서 같이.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주말이고 갑자기 먹고 싶은 샌드위치가 있어서 부라타 치즈 샀어요. 치아바타는 백화점 식품관에 있는 데가 사왔는데 조금 길어서 잘라왔고 바로 만들어 볼게요. 아주 이렇게 탄력이 좋은 아이로 데려왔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다. 오늘 세일을 엄청 하더라고요. 이거는 무당 저염 페스토래요. 엄마 빵 맛있어?
겁나 맛있어요.
<laughs> 그분도 맛있어요?
네. 촉촉하고 맛있어요.
촉촉하고 맛있어요?
네.
꼼꼼히 발라야 한 입 한 입 맛있습니다.
페스토 끝! 지난번에 쓰고 남았던 잠봉햄 넣어줄게요. 오늘은 좀 많이 한 4장? 4장 쓸까? 집에 루꼴라가 많아서 또 쓰고 청상추도 쓸 거예요. 토마토 썰 때 이 빵칼로 썰면 미끄러지지 않고 아주 좋아요. 응? 네? 진짜? 응. <laughs> 하나, 둘, 셋, 넷. 네 조각은 나와야 됩니다. 쭉. 아, 너무 예뻐 벌써 엄마. 기대가 됩니까? 네! 왕. 대망의 부라타 치즈. 요거를 있는 그대로 쭉 찢어. 원래 토마토랑 그 생 모짜렐라 같은 게 조합이 좋잖아요. 쪼로록. 너무 예쁘다 벌써. 여기에 후추를 갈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닫으면 완성! 예. 일로 와봐. 썰어볼게요. 거기 잡아줘, 엄마. 와, 이건 나 느낌이 왔어. 이거는 존맛이야. <laughs> 짠! 진짜 맛있겠다, 그치? 우와. 짠! 짠! 오, 맛있겠지. 엄마랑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엄마가 좋아하는 맛이지? 신선한 맛.
신선 쫄깃.
맛있다. 그치? 이 조화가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화야, 지금. 토마토에 바질에 신선한 모짜렐라 부라타 치즈, 잠봉 햄까지. 맛있어.
제일 맛있네.
제일 맛있어? 한 거 중에?
응. 엄마가 모짜렐라랑 이거 토마토 오늘 먹고 싶었거든.
진짜?
응.
맛있어?
응.
뿌듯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오늘도 샌드위치 먹고 싶어서 <laughs> 준비했어요. 요즘 너무 추워져서 약간 따뜻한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컬리에서 주문해놨던 세사미 하프 빵이고, 우선 소스부터 좀 만들어 볼게요. 똑같은 그 소스예요. 근데 오늘은 한쪽만 또 바를 거라서 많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마요네즈랑 whole grain. Whole grain 가득. 오늘은 꿀 대신 알룰로스 조금 넣어볼게요. 개인적으로 알룰로스 들어가는 거는 조금 별로 취향이 아니긴 한데, 오늘은 치즈를 녹일 거라서 하바티 치즈를 써볼게요. 이 하바티 치즈 녹이면 진짜 맛있거든요. 우선 두 장은 써야겠죠? 이렇게 접어서 올려볼게요. 와우. 이제 요거는 이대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가지고 치즈랑 좀 구워올게요. 짠! 빵을 익힌 동안 편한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치즈를 녹여왔어요. 여기다가 1, 2, 3 이렇게 넣을까? 하나, 여기 이제 잘 씻어놓은 루꼴라를 얹어줍니다. 이번에 주문한 루꼴라가 약간 억세가지고 <laughs> 아빠가 샤워를 하고 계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뚜껑 얹어주면 끝이에요. 끝!
끝! 이렇게 완성됐어요. 한번 썰어볼까요? 와우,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 짠! 바로 한 입. 맛있잖아. 네, 샌드위치도 완성! 헉, 엄청 맛있겠죠? 오케이, 먹어보자고. 헉, 이거 봐, 치즈 녹았어. 대박이야, 이거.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어. 말 그대로 단짠 조합. 짭짤하고 소스가 약간 달짝지근하고 양파도 달짝지근해서 조합이 너무 좋은데?